태어나서 한 번도 100만 원을 모아본 적도 없는 남편과 살고 있습니다. 평생 월급은 1원 한 장도 주지 않습니다. 남편을 없다 생각하고 산 지 벌써 15년 가까이 됐네요.
아.
저는 생계로 공부방을 하면서 월 200만 원을 벌며 아이들 학원비, 보험비, 생활비에 쓰느라 저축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53세 워킹맘입니다. 평생 내 집 하나 없이 보증금 3천에 월세 60만 원으로 살다가 3년 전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시며 4억 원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리고 내 집 마련으로 화곡동 빌라를 1억 9천에 샀습니다. 나머지 돈은 주식에 넣어놨습니다. 주식을 6년 동안 공부했지만 요즘처럼 시장이 안 좋으면 본전 지켜내는 것도 힘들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제 운의 영역에서 노력의 영역으로 넘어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부동산 공부를 시작해보고 싶어요. 지금 13평 빌라에서 남편과 아이 둘, 이렇게 네 가족이 함께 살고 있는데요. 너무 좁아서 조금 넓은 곳으로 옮기고 싶은 마음도 듭니다. 또 아이들에게 좀 더 좋은 교육 환경을 주고 싶기도 합니다. 제가 궁금한 건 지금 사는 1억 9천 집을 팔고 여윳돈을 좀 더 모아 내 집 마련을 해야 할지, 아니면 실거주 집에 가진 돈을 다 넣지 말고 투자를 소액으로 조금씩 시작하는 게 맞을지 고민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또 남들보다 더디게 나아가더라도 저도 월부분들처럼 자산을 조금씩 모아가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 말고는 제 아이들을 지켜줄 울타리가 없거든요. 남편이 가정에 쓰는 돈은 공과금이 다입니다. 심지어 그마저도 저와 다툼이 있으면 내질 않아요. 리바이스, 나이키 등 비싼 속옷을 사 모으고 외모에 신경 쓰면서 스스로의 삶이 우선인 사람입니다. 아이들은 그런 아빠를 쿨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공부하라고 말하지 않고 아이들이 PC방에 가서 온종일 놀아도 뭐라고 하지 않는, 아이들이 봤을 때는 천사 같은 아빠이거든요. 하지만 아이들은 알까요? 아이들에게 부드럽고 자상한 아빠이지만 아이들 미래에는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한평생 자기 입에 들어가는 맛난 음식, 멋진 옷과 신발, 본인을 꾸미는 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영끌에서 자동차를 바꾸는 사람인걸요. 제가 살면서 남편에게 가장 많이 들은 말이 하나 있어요. 없는데 뭘 줄까? 공과금 내는 거 말고 다른 걸 부탁하면 늘상 듣는 말이에요. 아이들이 저를 악마로 봐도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못해주는 무능한 엄마가 되고 싶진 않아요. 남편은 없다 생각한 지 오래입니다. 혼자서도 잘 일어날 수 있다고 믿는 저에게 구해줘 월부가 힘이 되어주세요. 월부와 함께라면 제가 나아갈 방향이 뚜렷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 50대이시고요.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남매를 키우고 있으신 분이신데 현재 지금 빌라에 살고 있으신데 이 빌라를 지금 13평 빌라이다 보니까 아이들도 크고 하니까 이걸 옮겨가야 될지 아니면 그냥 지금 그대로 살면서 이거를 그냥 또 투자나 이쪽으로 또 관심을 가져야 될지 이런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악플은 좀 자제해 주시는 거 아시겠죠?
이분이 지금 50대 초반 4인 가족의 사실상 가장입니다. 지금 자영업 맘이세요. 자영업 워킹맘. 그 친정아버지 유산으로 물려받은 4억으로 지금 살고 계신 그 빌라를 그 2억짜리 빌라를 사셨고, 2억의 나머지 돈 중에 1억 2천은 주식에 넣어두시고 8천만 원 정도 현금을 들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은 그 주식이랑 빌라랑 정리하고 현금에다가 대출 어느 정도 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할까요? 왜냐면 애들이 너무 좁아한데 그래가지고 그렇게 할지 아니면 투자를 할지 돈을 좀 굴려볼지 이거를 물어보시는 건데, 그 사람 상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쵸, 그쵸.
사람 상황이라는 게 있고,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 집 마련 하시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 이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우리 여기 그 드라마님은 어떠셔야 되냐면은, 안 그래도 지금 집에서 아이들하고 그런 상황이 안 좋고 가족들 그런 게 안 좋은데 우리 사연자분께서 계속 자리를 비우셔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근데 아버지가 그게 가능할 때는 아버지가 아버지 역할을 해줄 때거든요.
그치.
그러면은 오히려 더 여러 면에서 힘들어질 수가 있고 결과도 안 좋을 수 있어요. 물론 해봐야 아는 거겠지만. 근데 저는 내 집 마련을 하시게 되면 이런 테크 트리로 가시면 어떨까? 이런 방향으로. 예를 들면은 뭐 빌라하고 그 주식하고 현금 4억 정도 되는 거에다가 지금 아파트 값이 좀 떨어지니까 조금 더 외곽으로 나가면, 만약에 이제 반드시 자영업을 그 자영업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을 내가 우리 동네에서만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게 그 지역에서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조금 더 밖으로 나가셔서 좀 30평대 아파트 같은 거를 하나 지금 사셔도 괜찮을 만한 가격대의 아파트들이 꽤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내 집 마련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노후 같은 경우에는 애들 좀 크고 하면 그 새로 산 집을 매도를 하거나 임대를 주고, 제가 생각하기에 아이들 크면은 혼자 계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제 느낌에는. 그러면은 그때 이제 그 집 정리하셔가지고 뭐 고향으로 내려가신다거나 요런 방향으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 집 마련 하시게 되면은 그 명의 같은 거 잘 그 간수를 하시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 본인 명의로 당연히 하셔야겠죠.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저한테 이런 선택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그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냐 투자를 해야 되냐는 어떤 방향을 결정하는 순간 딱 성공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친구가 너나위와 코크드림 친구인데 둘이서 막 이렇게 막 길을 가고 있어. 이렇게 밑에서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 둘이 이렇게. 근데 여기 길이 갈림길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너나위가 코크드림한테 물어봐요. 코크님 어디로 갈 거예요? 그럼 난 이쪽으로 갈 건데 너나위님 어디 갈 거야? 난 이쪽으로 갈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지나 봤더니 코크님은 성공하고 너나위는 실패해. 근데 그 뒤에 이제 따라오고 있어, 두 명이. 그럼 그걸 봤으면 그 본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가려고 할까요?
저 따라오겠죠.
코크님 쪽으로 가려고 하겠죠? 근데 코크님 쪽으로 가려고 한 사람들은 전부 다 성공할까요?
아니죠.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코크님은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갔어도 성공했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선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선택한 다음에 그 선택이 올바랐다는 거를 만들어줄 수 있는 내 행동들이 더 중요하니까 지금 우리 여기 드라마님께서 내가 내 집 마련할지 투자할지를 딱 정하기는 사실 쉽지 않아요. 그치만 내 집 마련을 한다고 해서 노후 준비를 못 한다거나 투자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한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그 내 집 마련하는 방향으로 부동산 쪽은 접근을 하시고 투자를 또 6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셨으니까 거기 또 들어간 내 인풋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거를 오히려 더 발전시켜서 그쪽에서 소액으로 재테크를 하면서 불려나가는 방향으로 방향 설정을 하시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보세요?
네네.
네, 드라마님 코크드림입니다. 월급을 1원도 받아본 적이 없으세요? 지금 15년 넘은 결혼 생활 하셨는데.
의도치 않게 그렇게 됐어요.
그 소득 생활을 하고 계시는데.
<laughs> 네. 네. 소득 생활은 하는데 그냥 본인이 쓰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원가금 말씀드린 대로 그 정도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들은 "왜 같이 사냐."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어요. 저도 <laughs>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그 이혼 결정을 했을 때 그 후폭풍이 좀 더 크더라고요. 네.
그쵸. 근데 또 아이들은 또 잘하니까 아이들한테도 좀 잘 못하면은 더 어떻게 보면 또 결심을 크게 하실 텐데, 그게 이제 뭐 아빠로서 뭐 어떤 다른 부분을 케어해 주는 건 아닐지라도 그래도 아이들은 또 아빠의 존재에 대해서 좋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떠한 그런 안 좋은 결정을 내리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그렇죠. 네, 맞아요. 어쨌든 간에 세상을 사는 바람막이가 단단한 둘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좀 흐물흐물거리는 하나하고 단단한 하나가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다쳤을 때 한 사람이 달려가는 것보다 그래도 두 사람이 달려오는 게 조금 더 의지될 것 같고 저는 딱 그것만 보고 지금 살고 있는데 사실 주식 공부를 하면서도 내 돈이니까 잃지 말자 하면서 더 강하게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고 강한 엄마로 살아가기 때문에 좀 아이들도 클 때는 아빠보다는 저의 모습을 보고 자라지 않을까 이런 희망이 있어요.
또 저도 이제 아이를 이제 둘, 저도 중3, 중1 이제 남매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 네네.
제가 힘들면요, 아이들한테도 힘들다고 얘기해요. 왜냐면 나도 엄마 처음이고, 엄마도 살아가는데 쉽지 않은데 어떻게 항상 강한 척, 항상 잘하고 있는 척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음,
엄마도 사람인데. 그러면 또 제가 힘들어하고 그러면은 또 아이들 또 위로를 해주고, 아, 그 엄마 힘들어? 그럼 우리 내가 좀 더 도와줘야겠네? 이렇게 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혼자서 다 이렇게 해내야겠다라는 그런 것보다는 아이들한테 좀 엄마 좀 이런 거 힘드니까 좀 도와줘라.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이들한테도 더 오히려 더 와 닿을 수도 있고, 아, 우리 엄마 내가 좀 더 챙겨줘야겠네?
네. <laughs>
옆에서 잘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시는 것도 조금 방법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또 남편, 네.
아이들이 아직은 좀 어려서 말로는 그렇게 하기가 저는 조금 어렵고요. 어렵다, 제한테는 좀 어려워요. 하지만 이렇게 살다 보면 저도 사람이라서 이제 말이 아니고 참으려고 해도 <laughs> 저절로 눈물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참으면은 더 힘들어요. 본인 버티기 힘드시니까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이렇게
네.
아,
누군가한테도 조금씩은 표현을 해줘야 돼요. 혼자 이거 어떻게 다 참아요.
예. 근데 아이들이 이제 조금 더 든든하게 나이 먹고 커지면 그때는 저도 좀 많이 마음적으로 의지를 해보려고 해요. 너무 감사하고요. 나는 이 세 분이 사실은 좀 이렇게 골방 아닌 골방에서 외롭게 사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가족과 같이 있어도 외로운 사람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 이렇게 심폐소생술처럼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힘을 주시고 항상 따뜻하게 이끌어 주시는 그 세 분이 전 참 되게 존경스럽고, 예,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시청률도 좋고 이런 것 같아요. 또 저한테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해요.
궁금한 또 질문이 또 있으신가요?
조금씩 이 월부에서 공부를 하면서 아, 나도 소액 투자를 시작해볼까 이쪽으로 기울어진 셈 참이에요.
음, 음, 네, 아, 그러셨군요.
<laughs> 네, 그러다가 이제 너나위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조금 다시 길 방향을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되나 고민을 하게 됐어요.
네, 네, 아,
그리고 지금 이 지역이 제가 10년 이상 아이들을 가르쳐 온 지역이랑 가깝기도 하지만
음.
네,
그나마 강남 그 다음으로 학원가가 좋은 목동이랑 가깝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목동 근처를 떠나기는 힘들 것 같고 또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화곡동이 지금 재개발 얘기가 사실 몇십 년째 되고 있는데 주민 동의율도 높고 해서 모아주택이라든지 이렇게 빨리 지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수도 있을까.
음, 네네.
네.
약간 안 그래도 사실은 사연을 쭉 보면서 도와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찾아봤어요.
네네.
지금 예산이랑 또 여러 가지 소득을 따져가지고 찾아봤는데 작년에 비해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조정이 많이 되다 보니까 목동 말고 경기도 쪽에서는 조금 더 기회 있는 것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네네.
근데 제가 느낌에도 사연을 보니까 왠지 목동학군을 떠나고 싶어 하지 않을 거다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쪽에서는 아직은 뭐 조금 더 떨어지면, 가격이 떨어지면 기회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볼 땐 지금 당장엔 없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아마 내년이나 후년 기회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투자랑 이제 내 집 마련 고민하셨잖아요.
네네. 후년. 네. 네네.
네, 근데 약간 공부방 하시면서 이제 느끼는 거지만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실은 아이들이 좀 공부를 잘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안에서 사실 아이들이 그러면은 그 시간을 어때요?
<laughs>
조금 이렇게 좀 많이 들이나요? 조금 들이나요?
좀 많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만약에 내가 좋은 결과를 내려면요, 시간을 되게 많이 들여야 돼요.
네.
이제 드라마님 나이는 상관없어요. 50대에 월부에서 하셔서 잘 되신 분도 많이 계세요. 공부 늦게 시작하셔가지고. 다만 걱정되는 거가 지금 남편분께서 이제 육아를 도와주시지 못하는 상황이시고, 아이들 공부도 뒷바라지를 하고 싶어 하시는 상황이시고, 지금 공부방도 하고 계시다 보니까 뭔가 사실 투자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지금 자영업을 하고 계신데 괜찮을까? 그런 걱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자영업이랑 투자는 같이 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게 걱정이 돼서 사실은 내 집 마련하는 게 어떨까라고 했고, 사실 지금 뭐 드라마님께서도 아시겠지만 만약에 그 화곡동의 빌라가 아니라 만약에 이제 조금 더 아파트로 갔다면 조금 더 이제 좀 좋았겠다라는 부분도 느끼고 계시죠?
네네.
이미 경험적으로.
네네네네.
예, 근데 아마 이제 나이가 50대에서 60대, 70대 여러 가지 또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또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점점 더 좀 약간 줄어든 건 사실이에요.
네.
여러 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사실은 투자가 제일 좋지만 투자하시려면은 시간을 조금 더 넣어야 되기 때문에 만약 그런 각오가 돼 있다고 하면 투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저도 사실은 걱정을 했는데 저희 작가분이 저 주식 공부도 오래 하셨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경험이 있으시면 한번 해보셔도 괜찮고, 근데 만약에 시간적으로 여력이 안 되시면 그러면 조금 저는 내 집 마련이 낫지 않나? 네, 근데 가만히 있는 거가 전 최악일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음, 네네.
화곡동 빌라도 여러 가지로 좀 고민하셨는데 그거에 대한 기대는 많이 두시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네. 내년이나 후년이나 아파트로 갈아타는 거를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너나위님의 책이나 너바나님 책을 봤을 때 우선 너나위님은 거의 매일 이렇게 임장을 다니시더라고요. 초창기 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애들 아빠가 봐줄 수도 있고 아이들을 기르는 포인트가 다르고 인생을 바라보는 점이 좀 달라서 같이 가기는 힘들지만 아이들을
음, 음,
토요일, 일요일은 케어를 할 수가 있고요.
네. 그 토요일, 일요일만으로 충분해요, 사실은.
아, 그런가요? 네.
왜냐면 저도 예전에 직장을 다니고 또 야근도 하다 보니까 사실 평일날 임장 가서 많이 못 봐요, 원래.
아, 네.
본인이 정말 아까 저는 좀 마음이 되게 쓰였던 거가 드라마님이 우리 가족의 울타리라고, 아이들의 울타리라고, 이제 내가 희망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신 거가 되게 좀 저도 마음에 쓰이거든요.
네.
왜냐면 저도 사실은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거든요.
아, 네네.
저희 아이들한테 제 가난을 절대 주고 싶지 않아가지고 정말 주말에 이렇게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지만 이 꽉 깨물고 다녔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네네.
근데 충분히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고 아이들이 또 잘 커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상황에서 아이들이 만약에 좀 이렇게 남편분께서 또 그런 걸 도와줄 수 있다면, 또 아이들이 공부하는데 방해가 안 된다면 저는 충분히 하라고 응원을 드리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네.
왜냐하면 지금 공부하면 제가 볼 때 충분히 1년, 2년, 3년 뒤에 되게 또 좋은 기회가 많이 올 것 같거든요, 수도권에서도. 그래서 만약에 가능하다면, 본인 시간 가능하다면 저는 오히려 나인님과 다르게 투자를 해보는 것도, 왜냐하면 사실은 저는 좀 힘들었던 거가 소득과 지출이 비슷하세요, 지금 상황이. 저도 자영업이 힘든 걸 알기 때문에 그 2억을 잘 활용해야 되거든요. 그죠?
네네.
근데 2억은 잘하면, 제가 사실 1,500만 원 시작했거든요. 근데 2억이면 잘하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돈이에요.
네네.
다행히 실거주에 깔고 앉으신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저는 들어요. 네.
네. 제가 이제 월부 11월부터 이제 강의 들어가면 저도 그 기수 뭐 이런 공부 있잖아요. 같이 모여서 하는 그거를 시작을 하려고 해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너나위님 같은 경우는 임장을 이렇게 시작하시고 그 구입하신 그 저가 아파트가 보니까 일기 신도시를 시작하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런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그게 좀 애매하거든요.
제가 이제 그런 말씀 드리긴 그런데 아마 그 강의를 아까 들으신다고 하셨잖아요. 다 알려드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럴까요?
예, 그리고 저희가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다 알려줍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이렇게 조모임도 만들어 드리고 해서 같이 또 이제 임장도 다니게 해드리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부분 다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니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드라마님 혹시 마지막으로 혹시 어떤 엄마가 되고 싶으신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신지 이것만 듣고 저희가 또 마무리를 할게요.
네. 네, 제가 이 방송에 노크를 한 이유는 딱 하나거든요. 세 분처럼 이렇게 야무지고 스마트하게 살아서 아이들에게 가난을 물려주지 않고 족쇄 같은 가난을 물려주지 않는 게 그게 제 꿈이에요. 그래서 저도 10년 뒤에는 좀 여유롭게 아, 이런 날도 있었지, 이렇게 울던 날도 있었다, 이렇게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되고 싶어요.
네, 투자 공부하신다고 하셨죠? 오십시오. 월부로 오십시오. 그러면은 울 일 없을 겁니다. 아주 에너지 팡팡 되게 또 살아가는 또 그런 의욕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하지 못했던 힘든 거 동료들한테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또 힘 얻을 수 있어요. 다 들어줄 준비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다행히 종잣돈도 있으시고 아이들을 위하는 마음이 너무 강하셔서, 네, 그리고 말씀 들어보니까 단단하신 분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잘할 수 있다 생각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저없게 말씀드리면, 이제 사실은 지금 자영업을 하시는데 월 수입이 230만 원이세요. 네, 근데 뭐 가능하시면 직장을 구하시는 것도 오히려 그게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자영업으로 그 정도 소득이면, 모르겠어요.
그러게.
사실은 어떤 사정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조금 그런 부분도 고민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아주 딥하게 뭐 그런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데, 조금 혹시나 이런 부분을 미처 생각하지 못하셨는데 혹시나 그렇게 되면은 좀 더 의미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투자?
왜냐면은 이제 나는 그게 보이니까 이게 힘들잖아. 솔직히 이게 우리 그러니까 해본 사람들은 아니까 이게.
힘들지, 힘들지. 애들 둘 키우면서.
그리고 이 상황에서 하면은 내가 제일 걱정됐던 건 지금도 엄마로서 위태위태한데 아이들하고도 지금 한참 지금 사춘기잖아. 초등학생, 중학생이면은. 근데 이 상황에서 엄마가 엄마 자리를 비우셨을 때 나중에 되게 상실감이 크실까봐 그게 걱정이 많이 됐어요. 저는. 지금부터 2, 3년 정말 아이들 사춘기 때를 엄마가 자리를 비우면서 아이들하고 간극이 너무 크게 벌어지면 돈을 버셔도 너무 힘들어지지 않으실까? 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그리고 돈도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근데 제가 얘기를 나누면서 잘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되게 단단하세요.
그리고 제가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은데, 드라마님 이런 사정이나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매도자가 <laughs> 드라마님한테 집값을 깎아준다거나, 나중에 드라마님이 부동산 중개에서 사장님이, 중개업소 사장님이 중개 수수료를 깎아준다거나, 법무사가 눈탱이를 안 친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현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좀 강하게 마음을 먹고 잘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주식 투자를 6년 동안 하셨지만 성과가 없었다는 건 잘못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것들을 잘 복귀하셔서 새로운 투자를 배우실 때는 실패하지 않고 항상 승승장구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 얘기도 하고 싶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6년 동안 유튜브로 공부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마 6년 동안 월급을 했으면 달랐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드라마님 했던 방법이 안 맞을 수 있어요. 좀 주저없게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로 공부하지 마세요. 네, 더 직접적으로 부딪히면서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네, 아까 꼭 이번에 신청하셔가지고 저는 아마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잘 자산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이버부터 우리 이제 처음부터 차근차근.
네이버부터 보는 거예요?
네, 여기서 월부닷컴을 쳐주십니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월부닷컴 홈페이지를 눌러주셔야겠죠. 투자 매물 코칭이라는 요 이렇게 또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제일 아래 구해줘월부 사연 신청 요 또 코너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제목 쭉 있죠.
벌써 많이들 하셨네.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사연을 지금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도 고민 상담 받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기 있죠? 글쓰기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이제 채택을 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쉽네. 네.